안녕하세요. 네이버 블로그 라욘의 낚시일기에서 일상을 기록 중인 라욘입니다. 자, 오늘은 서해 당진 왜목마을에 해루질을 하러 나왔습니다. 자, 해루질이란 용어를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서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물 빠진 바닷가에 나가 어패류를 채취하는 걸 통칭하여 해루질이라고 합니다. 야간에 그 수중 서치를 이용해서 낙지나 뭐 이런 박하지나 이런 걸 잡으시는 분도 계시고, 이렇게 낮에 이렇게 갯벌에 나가서 조개를 채취하거나 낙지를 잡거나 박하지를 잡는 걸 통칭하여 해루질이라고 하는데, 왜목마을이 어, 바지락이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예, 바지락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따라오시죠. 제 현재 시간 열한 시고요. 지금 오늘 구물이고 왜목마을 간조 시간이 열두 시 삼십 분입니다. 그래서 열한 시라서 지금 간조 물때를 따라 내려가면서, 그러니까 간조 되기 전까지 물을 따라 내려가면서 이렇게 바지락을 캘 생각입니다. 자, 준비물입니다. 일단 바지락을 넣을 이런 두레박 하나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세척할 망 하나가 있으면 되고, 호미, 호미 있으면 되고, 그 다음에 이게 아이템, 이게 아주 필수 아이템인데 쭈그려 앉다 보면은 그냥 열심히 야옹야옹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호미, 그리고 다리 아프니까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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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쥐나니까. 자, 이 특수 아이템 장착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이 뻘이기 때문에, 여기가 이렇게 뻘이기 때문에 장화가 있어야 됩니다.
아,
자, 그러면 특수 아이템 다 갖췄으니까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뒤뚱뒤뚱 걷는 써니 엉덩이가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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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엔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또 나왔지.
어. 자, 보여주세요.
저는 이런 돌 치우고 여기 또 있잖아요. 여기 또 서 있죠, 이렇게.
네, 서있죠.
어.
세, 세로로. 바지락은 이렇게 물줄기가 흐르는 주변에 이렇게 서 있습니다.
많이 피지 말고 이렇게 땅을 많이 파지 말고 큰 돌, 큰 돌, 마, 땅을 많이 파지 말고 이렇게 큰 돌만 이렇게 치운 다음에 이렇게 놓고 이렇게 조금 조금씩.
크게 얘기해야지, 크게.
근데 이게 제일 중요한 거는 이게 흙 속에 파묻혀 있으니까 바지락인지 이게 돌인지 구별이 안 가거든요. 그거를 제일 처음에는 구별하는 눈을 키우는 게, 하다 보면은 이제 여기 봐봐. 요, 여기 서 있지?
응.
요, 요, 이렇게, 응.
어.
이렇게 서 있다고.
응, 응. 너무 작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씨알이 작네. 좀 큰 거 나중에 나오면.
응.
큰 거 찍자.
일단은 캐보고 작으면 방생하고, 바지락은 방생 사이즈 없나?
음. 음. 그런 거 없을 거야. 근데 이제 일단은 사이즈가 좀 작으면 먹을 게 별로 없으니까 내가 가져가도 어떤 거?
예, 작으면 먹을 거 없으니까. 예. 이거 아닌가요, 이거?
요거, 요거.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놓치잖아.
예, 예.
그럼 마지막에 이거를 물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물로 한번 씻어갖고 이렇게.
음, 어, 어, 저기 또 있네, 저기. 예.
어디 있어? 어디 안 보여.
아, 예,
여기? 이렇게 물로 한번 이렇게. 그래서 물 옆에서 하는 거야. 이렇게 씻어서 이렇게 위로 올리면 이게 씻기면서 돌, 돌인 줄 알고 내가 지나갔는데 알고 보니까 바지락인 거가 이런 식으로 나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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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네.
아니다, 이거 아니다.
어, 나오네, 돌이.
응? <laughs> 아니, 이거 바지락이잖아, 이거.
<laughs> 어, 바지락이네.
그지, 바지락이지? 이게 돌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바지락.
예. 음, 저거, 저거, 저기, 도, 저거 돌이, 예, 그거.
이런 애들이 나와. 이거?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그러네. 저희가 처음에 이 요령을 모를 땐 바지락은 사 먹는 거다.
어, 내가 그랬던 이유가 두 시간을 엄청 깊이 판 거야.
응? 어,
계속 파고 또 파고 파고 또 파고 저쪽 가서 파고 안 나와.
그치. 음.
또 나와.
그렇게 조금 다, 덮, 그렇게 조금 더 팠으면은 북한까지 가는 건데, 땅굴 파듯이.
<laughs> 땅굴 파듯이 엄청 많이.
대부분 이렇게 파세요. 애기들 데리고 하면, 애기들 데리고 오고 바지락 캐러 이렇게 하면 대부분 옆에서 부모님들이 깊이 파시더라고요.
응, 그럼.
우리처럼.
응.
근데 알고 보면 이렇게 표면에 있습니다.
그랬지만 알고 보니까 화면에
표면에. 그리고 이거를 보시면서도, 이 영상을 보시면서도 아마 바지락은 사 먹는 게 정답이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예, 서 있죠?
여기 여기 써있지? 써있지? 서 있는 건 무조건 무조건 살아있는 애야.
보이죠? 예, 네네.
이런 거는.
예, 예.
응? 보면 요 옆에 바로 옆에 얘도 써있지?
어, 바로 서 있네요.
그지? 이렇게.
이렇게 줄줄이 있네, 줄줄이.
원래 바지락이 한 번 나오면 그 자리에서 계속 나와.
예.
응? 응, 응. 얘도 써있지?
또 서 있네. 예.
이렇게.
이렇게, 그, 이렇게 가까이 있어요.
이렇게. 어, 같은 자리에서 계속 한 번 나오면 계속 나와.
어,
그래서 어? 막 여기저기 옮기는 것보다 바지락을 있는 자리를 찾는 게 중요하거든.
예, 예,
근데 이제 노하우가 많이 쌓이면 아, 얘네들이 여기 있겠다를 잘 아시니까 서있지?
예. 어, 바로 서 있네.
이렇게. 이렇게 큰 돌을 이렇게 먼저 이렇게 치워. 이렇게.
예,
얘는 아마 죽었을 거야. 이렇게 위에 있는 애들은 아마 죽었을 확률이 많아요. 이렇게 큰 돌을 이렇게 치우고 그다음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하는 거야.
예.
딱 조금씩. 돌인지 아닌지 확인을 하고.
이게, 그, 이렇게 힘듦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바지락을 캐는 이유가 사 먹는 거랑 진짜 완전 천지 차이입니다. 진짜.
이게 국물, 시원한 그 국물 맛이 정말 장난 아니, 끝내줘요.
음,
한번 먹으면, 한번 먹으면 바지락을 왜 그렇게 미친 듯이 캐러 다니는지를 아마 이해하실 거예요.
음. 캐러 다니는지.
이게 바지락을 서 있죠, 또.
예, 보이시죠? 예, 예, 예.
이렇게. 이런 애들은 고민 안 해도 돼요. 얘네, 서 있는 애들은 다 살아있는 애들이에요.
예.
그래서 이렇게 깊이 안 파고 이런 식으로 옆에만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만.
음. 저희, 저희가 저번에 이 바지락을 캐서 조개탕을 한번 해 먹어보고 그 다음에 파스타를 한번 해 먹어봤는데 진짜 예술입니다.
아, 끝내줘.
예술. 탱탱하고 이거 사 먹는 거랑 비교가 안 돼요. 그래서 이걸 하는 거지. 당연히 뭐 사 먹는 게 훨씬, 여기 기름값이면 사 먹는 게 낫다 이러시는 분 계실 텐데. 음. 그리고 저희는 아시다시피 캠핑 낚시를 즐기고 캠핑 해루질을 즐깁니다.
음.
그래서 캠핑하면서 캠핑만 하면 재미없잖아요. 자, 이렇게 캠핑도 하고 낚시도 하면서 이렇게.
음. 사실은 라이온이는 낚시를 하러 가고 가, 광, 여기 광어 잡으러 간조에 거의 광어를 많이 치니까 광어 잡으러 가고, 저는 앉아서 바지락을 캐고 이런 경우가 많아요.
음.
근데 이게 바지락이 한번 캐보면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 이게 맛있으니까 자꾸 또 해고 또 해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아, 지금 현재 시간 한 시 삼십 분. 아, 힘드네요. 힘들어.
몰골이 이렇게 되는 거야, 바지락 캐고 나면.
자, 바지락 캐면
<laughs> 오빠.
예, 그냥 뭐 다 쑥대밭입니다. 쑥대밭.
그래도 맛있으니까.
자, 왜목마을 화장실 옆에 보면 이렇게 수도가가 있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옷이랑 장화, 장화랑 이렇게 다 장비랑 이렇게 세척하시고,
통이는 꼭 해야 되는데 바닷물 들어가서 녹으니까 바닥에 하고, 그다음에 여기 있는 바지락을 저기 여기 바닷물에 그냥 이러고 가도 되는데 저는 집에 가서 귀찮아서 안 하거든요.
음, 음. 자, 장비 세척은 다 이렇게 수도가에서 하시면 되고, 바지락을 세척해야 됩니다.
그래서 걸러서 그리고 통도 그냥 아예 세척.
음, 통도 이렇게 세척 바로 그 자리에서.
그리고 저는 이거 집에 가서 통 안 바꿔요.
음, 통 안 닦고 그냥 여기서 다 세척해서 그냥,
바꾸고 그냥 세척해서 그냥 목장갑 낀 상태에서 이렇게 그냥 닦으면,
음, 목장갑 시장, 어, 목장갑을 낀 상태에서 이렇게 세척을 하면 잘 닦이거든요. 음, 그리고 특히 여기 보면 자크가 있어요. 두레박은 위에 보면 이제 자크가 있는데 자크 부분이 부식되면, 어, 부러지고 잘 안 잠기고 막 그래요. 그래서, 어, 여기 위에 부분, 자크 부분을 잘 닦아줘야 됩니다.
아까 바닷물 떠온 거. 네, 이 정도면 깨끗하게 씻겼으니까 이제 여기도 민물을 다 빼고 깨끗하게.
아, 깨끗하네.
자, 이렇게 세척을 잘 안 해주시면 이렇게 이런 사태가 발생됩니다.
<laughs>
잘 안 닫히죠.
이렇게 해서 물을 다 빼.
음.
다 빼고,
민물을 깨끗이 뺀 다음에 여기다가 바람, 바닷물을, 네, 아까 떠온 거
바닷물 아까 받아온 거. 어. 내 물을 뭐 막 잠기게 막 엄청 양을 많이 붓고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냥 얘네가 그냥, 어, 물만 받쳐 있으면 애들이 사니까
자작하게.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바로 먹는 게 아니라 해감을 해줘야 되거든요.
어두운 걸로 이제 덮어주면
음, 덮어주면 이제 해감을 합니다.
얘네가 엄청 예쁘게, 어, 입, 입이 막 쪽쪽쪽쪽 나와서 엄청 예쁘.
껍질을 열고, 음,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원래는 이 상태에서 그냥 요게 집에서 소금으로 해갖고 이렇게 담가 놓으면 해감을 여덟 시간, 뭐 한 열 시간 이상 하면 바지락이 죽어버려요. 한번 아마 주부님들은 해보셔서 아마 아실 거예요. 근데 바닷물에다 담가 놓으면 하루 이틀을 놔놔도 얘네가 안 죽어요. 그러니까 바닷물에다가 해감을 하시는 게 정말 깨끗하게 해감을 할 수가 있죠. 요렇게, 요렇게 해놓고 나중에 이제 먹을 때는 바닷물이 깨끗하지가 않으니까 해감이 다 된 후에 세척을 한 다음에 냉동실에다 보관하면 정말 오랫동안 깨끗하게 먹을 수 있어요.
가장 중요한 팁입니다. 자, 중요한 팁까지 전해드렸고요. 자, 오늘 이렇게 해루질, 서해 해루질, 당진 왜목마을에서의 해루질을 마치겠습니다.